에, 지금 여기에 나타나는 거는 잎이 둥그러지지 않습니까? 에, 그 멈추더라도 비료가 많아서 멈춘다면 요, 요 화면을 보이소.
음. 음.
요게 비료가 많아서 멈, 멈춘다면 어, 이게 모양이 달라요.
음.
지금 요거하고 여기 펴져 갖고 길쭉하게 돼야 되는데 에, 요렇게 멈추는 게 둥그러진다는 거죠.
음. 음.
요, 요렇게 둥그러지죠.
음. 음.
틀어지고 그 비료가 안 맞아요. 가리 성분 비료가 많은 거지.
음.
자, 여기 보면 그 요 부분이 지금 안 맞죠?
음.
크기가 두 개가 이 화면에 크기가 다르죠.
음. 음.
예, 예, 예.
음.
대칭형은 안 맞고 어, 이게 에, 요렇게 잎이 둥그러진다는 거죠.
음.
요, 요 잎이 둥그러진다.
음.
둥그러지는 그 잎이 어, 밑에부터 만들어졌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갔거든요.
음.
어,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 여기에서는 질소분이 아닌 가리 성분이 많은 게 조장이 된다.
음.
그러면 어, 요런 현상도 나오는, 이 가리 가다 되면 세포가 파괴된다는 거죠.
음.
요렇게, 요렇게 화면을 보면 여기 요런 점이, 그럼 요런 것들이 생겨요.
음.
그리고 어, 요런 어, 노란 반점이 약간 약간 생겨요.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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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 요런데 안에 보면 요런, 요런 것들. 요, 그 그늘을 찍어 보면 여기 점이 보이거든요. 안에 노란 점, 노란 점, 요런 게 생겨요.
음, 음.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시가 지금 이, 이 점 오가 수분 사십팔 점, 어, 사십팔 퍼센트의 이 시가 이 점 오 같으면 이거는 아주 잘 돼야 되는데 잘 된 현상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질소분이 아닌 가리 성분 비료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가리 성분, 가리 성분이.
음.
그래서 순머지 형태 오는데 이게 정말 고추가 많이 달려서 그러냐? 그렇진 않습니다. 어, 정말 많이 달린 거냐? 에, 그리고 또, 어, 한 가지를 또 다르게 볼 거는, 어, 다른 각도에서 봐야 되는 거는, 어, 지금 아래쪽에 내려가면 지금 수분이 구십구 점 구가 잡히죠. 구십구 점 구가 잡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 가리 성분 많은 비료가 과다됐을 때는 측정하면 구십구가 잘 나와요. 구십구 점 구. 실제로 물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닌데 요, 요런 현상이 이 기계 오류가 이렇게 나타나. 그 수분 이씨가 이 점 일육. 그럼 아래쪽에 이십 센티미터, 약 이십 센티미터 집에는 지금 맞다 소리거든요. 근데 가리 성분 비료가 많다. 그럼 우리가 퇴비를 갖다가 많이 줬거나 중간에 우리가 비료 줄 때, 추비 줄 때 밸런스가 조금 깨졌다. 그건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그러면 아랫잎 여기서 보면 아랫잎이 크게 형성이 안 돼 있고, 어, 잎 테두리가 타고 있다는 이런데 장애가 일-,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한 번 요때 잎이 크고 좋았거든요. 좋았다가, 어, 올라가 가보자는 거죠. 자, 요거 크고 좋았다. 근데 마디는 안 늘어졌거든요. 그러면 이, 이때도, 어, 비료가 충분히 안정적이 있다. 그럼 여기 때 잎의 이제 약간 길이가 짧아지죠. 요 두 개를 보면 자르죠. 그럼 요 위에 마디에 보면 요거는 짜그러져, 빠그러져 버렸어. 쪼개져 버렸죠. 그럼 요 위에 마디에서 다시, 에, 그 위에 마디를 또 올라가야 되죠. 그럼 요 위에 마디는 잎이 요거만 작아져 버렸어. 요건 작아져 버렸어.
요, 요 잎은 작아졌다는 거죠. 이제는 작아졌고 쭈그러지고, 그 다음에 요 마디에서 다시 이 마디로 가는 거거든요. 그럼 이 마디도 이제 잎이 작아지는데 여기 가면 이제 쑥 작아져 버리거든요. 둥그러지고 작아진다. 그러면, 어, 그 원인은, 어, 얘가 지금 그 자기가 좋아하는, 어, 잎이 둥그러지고 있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성분이 부족해서 그렇다. 성분이. 음. 그러면, 어, 지금 일부에서는, 어, 꽃들이도 일어날 거예요. 이런 것들 떨어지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럼 이 시가 이 점 오인데 여기서 더, 더 줘도 되느냐, 이제 그게 문제네.
예. 안 됩니다.
예?
줄 수가 없어요.
예?
줄 수가 없다는 음. 거죠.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저 위에서 그 쿨러나 저런 걸 맹물 시비를 하거나 순환을 시켜줘야 돼.
음.
순환을. 에, 이 실을 함부로 못 줘요. 어, 요런 엽면 시비를 하고 물을 뿌려주고 이동작용하는 방법과, 에, 그게 정 안 풀릴 때는, 어, 얘가 그 엽면 시비하고 비료 요소하고 그 중간 부위, 에, 우리 그 골드 칼라를 백 평당 일 리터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관주를 할 그 방법은 타이밍이 나와요. 요소 일 킬로그램에 에, 골드 칼라 일 리터 백 평에.
네, 백 평당.
예, 그 지금 여기에서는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이 시값에서는 여유가 없다는 거지. 음. 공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비료를 못 주거든요. 음. 그런데 그 틈에 조그마한 틈을 만들어서 들어가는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생장점에 여기서 안 멈추고 계속 나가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 멍, 뿌리가 일을 제대로 못하는 거는, 에, 이 고추가 많이 착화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 우리가 가지를 충분하게 불렸기 때문에 어릴 때 많이 열어버렸어요. 가지가 음. 사이사이 다 열어버렸어요. 이 안에, 안에도 가지가 빈 곳이 없다는 거죠. 이 고추가 다 달려있다는 거죠.
다 달리.
예, 싹 다 달려있어요. 그럼, 에, 우리, 우리가 그 잎의 두께를 유지해 줘 가지고 달아야 되는데 잎이 두께가 좀 얇다는 거죠. 음. 근데 지금 현재로서 잎이 펴지면 음. 두께가 유지되고 있, 있다는데 그래도, 어, 고추 달린 면적에 우리가 비료 주는 양이 좀 안 맞아요. 밸런스가.
음.
비료 지가 먹고 소화시키는 거와 다시 고추가 먹고 잎이 가져오는 양하고 두 개가 맞아야만이 일을 더 잘할 건데 일 양이 좀 부족하다. 그럼 음. 일을 갖다가, 어, 그 우리 그 지금 골드 칼라를 일 리터를 관주하게 되면 일 리터 원가는 한 팔천 원 정도 들어가요.
음.
그리고, 어, 우리가 그, 그 골드 칼라의 비중이 한 일 점 삼 정도 나오거든요. 일 킬로그램 삼백 정도 나와요.
음, 음.
일 리터에. 그렇기 때문에 일반 관주용 비료보다 부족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어, 상부에 고추 맺는 것들이, 에, 여기 보면
음.
길이가 완전히 짧아져 버렸거든요. 이게 동글동글해져 버렸죠.
음, 음,
이게 이렇게.
그러네요.
예, 이 동글동글해져 버렸잖아요. 빨리 풀어줘야 돼요. 그럼 앞으로 파지가 많이 나온다 소리거든요.
음.
그, 예, 그리고 오후에 온도를 올리, 올려줘야 된다.
음.
오후에. 오후에.
음.
아침에는 기공이 너무 많이 열리기 전에 열어라.
음.
이십 도 이전에 열어라.
아침에 일찍이.
그렇죠.
음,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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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에서 이걸 갖다가 이십칠 도에 열어가지고 농사를 망친 게 있어요. 이십칠 도에. 약 한 달 전에 그렇게 해버린 거죠.
음,
이십 도에서 살짝 열어가지고 기공을 너무 많이 열리게 하지 마라. 아침에 요 기공을. 기공이 너무 많이 열어버리면 낮에 시든다는 거죠.
음, 음.
혹시 이 앞전에 시들은 적은 없습니까?
이거는, 이거는 시들진 않았어요. 음, 음.
시들진 않았어요. 예, 그, 그건 괜찮은데 이 시값이 에, 그 정도로 차고 오다가 지금은 에, 문제가 일어난 게 에, 힘을 강하게 만들려면 음. 오후에 일찍 닫아라. 일찍 닫아서 오후에 그 온도를 올려라. 그리고 어, 시간이 나면 어, 저녁 때 늦게 물을 한 번씩 뿌려줘라. 그 순환을 시켜라. 여기 있는 거를. 그리고 이, 예.
물은, 예, 물은 자주 뿌리고.
그리고 앞으로 어, 이게 그 요거 엽맥을 보면 어, 지금 얘가 행동하는 거 보면 어, 그 이식값하고 잎의 상태로 보면 가리 성분이 많다. 가리 성분이 비료도 많은데 가리 성분이 많다.
음, 음,
그래서 이게 에, 이 정도 이식값이면 잘 돼야 되는데 가리 성분 비료가 많다.
음, 음.
그리고 혹시라도 미생물을 준 적 없는가 예?
그건 아예 안 쓰신데.
아, 예. 이제, 이제 안 합니까? 아이고, 천만 다행이다. 근데, 어, 미생물을 줘버리면 질소를 먹어버리면 더 나빠지죠. 그 지금, 어, 이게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게 뚝뚝 떨어지고 있는 게 뒤에 되면 어, 많이 차이 나는데 요 생장점이 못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스머지 비슷하게 오는 것 느낌이 와가지고 일주일 만에 다시 고치러 딴다니까. 일단 지, 짐이라도 좀 들어버리려.
예. 어, 그, 그거 덜어도 지금 뭔가가 걸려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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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어, 관주를 해주고 엽면시비 해주고 오후에 일찍 닫고 오후에 이 함수량을 늘려줘라.
음,
그래야만이 순환이 돼서 돼야 되는데 순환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오후에, 오케이.
그 오후에, 오후에, 그렇죠.
그럼, 그러면 이불 덮기 전에 물을, 물을 한 뿌리, 물 한 뿌리가 맹물 시비하고 이불 덮어버려.
물을 한 뿌려야 돼. 그렇죠. 그래야만이 맹물 뿌리하고 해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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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어, 어, 낮에 탈수 현상이 심하거든요.
음,
온도 편차가 이제 지금 오늘 십일월 십오일이면 온도 편차가 많이 심하잖아요.
음,
에, 그 말은 가을 온도가 떨어졌다는 거죠. 그러면 대, 어, 하우스 외기의 습이 떨어졌거든요. 그럼 낮에 얘가 탈수가 많이 돼요. 탈수가. 예, 그걸 보, 저, 저, 저녁 답에 예, 보충해서 이, 여기 영양이 많이 내려가야 뿌리가 활동을 한다. 지금 잘못하면 뿌리가 이게 희득거리가 힘이 없어요.
음.
뿌리가. 어, 여기에 뿌리가 맑아야 되는데, 예, 여기 뿌리가 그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뿌리가.
아직까지는 안 나왔지.
예? 아니요, 그때 먼저 나오고 죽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이게 먼저 나와가지고, 어, 죽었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올해는 여기 저 버섯 배질이었습니까? 뭐였어요?
톱밥.
톱밥냐?
예.
아이고, 잘하시네. 또 톱, 예.
톱밥.
톱밥, 톱밥을 했으면 잘 했는데, 그, 질소를 많이 보충해 줘야 됩니다.
톱밥을 오래 이었어, 톱밥. 예.
얘가, 얘가 분해되면서 질소를 엄청 먹습니다.
예, 예, 많이, 많이 먹으니까.
예, 질소를 많이 먹습니다. 근데, 예, 질소를 얘가 많이 먹을 거거든. 근데 여기에다가 질소를 먹는 데다가, 어, 얘가 질소 먹을 것까지 질소를 더 보충해 줘야 돼.
이, 이거, 이거 부식시킬 거라, 이거 저 분해할 거라고 미생물을 써서 또 문제 된다는 거죠.
미세물을 아예 안 썼고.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고추가 지금 음.
어, 어,
여기에 보면 요런 것들이 지금 음. 어, 상처가 나 있거든요. 요런 것들이 여기.
음, 이건 총채, 총채 빨았어요.
예, 예, 예. 그런 거 상처도 나 있고.
이런 거.
그럼 지금,
음, 음. 총채 방제가 잘 못 돼요. 그랬어요. 이런, 음, 음, 이런 거.
그렇지. 그리고 지금 위에 상단에 고추가 상당히 짧아지고 있다. 요렇게.
음,
이게, 이게 다음에 수확할 때 여기 문제가 되거든요.
음,
근데, 예, 여기 다 일어나고 있으니까 빨리 풀어줘야 돼요. 음. 시간이 더 걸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어, 맹물 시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맹물 시비에서 순환을 시켜야 된다. 그리고 관주로 그렇게 해주시고요.
음. 아침에, 아침에 하는 게 좋아요. 저녁 가면 저녁에 먼저 하는 게 좋네. 저녁에.
아침에는 결로 현상으로 지가 수분을 빨거든요. 음. 어, 여기 이슬점에서 수분을 빠는데, 예, 저녁에가 더 저, 저, 지금 영양소를 만드는 거 뿌리 이동시켜야죠.
음. 근데 이제 보통 저녁에 이게 환기가 저기 딱 닦이는 순간에 공중 습도가 뭐 구십 퍼센트, 구십오, 구십구 퍼센트까지 막 올라가거든.
예.
야, 야간에는.
올라가도, 올라가도 그게 올라가서 음. 순환이 됐다면 얘는, 어, 건강해져야 안 됐거든요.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 습도계, 저 습도 센서 저거를 보면은 낮에는 환기가 되는, 환기가 되면은 습도가 싹 공중 습도가 도망가고, 저녁에 이제 환기가 딱 밀봉되는 순간에 이게 막 구십 퍼센트 그냥 그대로 확 올라가거든.
지금, 예. 올라가도 괜찮아요. 그 전에 그 먼저 줘가지고 말리든지, 여기에서는 이 시가 이 점 오, 이 점대, 이 점 오대 되면 이건 질병을 해락해도 병을 안 해요.
야간에는. 음, 음.
음. 병을 안 한다고. 병을 못 한다고. 이시값이 높으면 병을 안 하거든요. 음. 이시값이 낮을 때만 병이 하니까.
오케이.
예, 예, 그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병이 문제가 아니고 음. 빨리 순환을 시켜야 된다. 음. 그 이제 어, 여기에서 우리가 해마다 질병이 많이 오는 것 같으면 아침에 물을 흠뻑 뿌려주는 게 낫고, 아침에. 안 그러면, 어, 물을 뿌려 가지고 잎에, 에, 건물을 말려 가지고 하고 덮어 가지고 그 실내 습을 높이는 것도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래, 그래서 얘가 지금 빨리 순환이 돼야 된다. 잎에 영양소 뿌리를 가야 된다. 그게 기본을 잡아야 되겠습니다.